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12월 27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크신 하나님을 노래하라입니다. 시인은 창조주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찬양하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경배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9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1절에서 11절 말씀을 보시면 시인은 우리에게 예배의 세 가지 모습을 제시합니다. 우선 예배에는 기쁜 노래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가장 낮은 곳부터 가장 높은 곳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지으시고 그 사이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통치하십니다. 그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을 되새기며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둘째, 예배에는 겸손한 엎드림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인생의 주인 노릇을 해왔던 자리에서 내려와 겸손히 우리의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을 인정하며 감사를 표현하기 위함입니다. 셋째, 예배를 통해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청종해야 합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고서도 하나님을 시험하며 불순종하여 참혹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의 삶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기쁨과 감사의 입술로 찬양하고 청종의 손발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의 모든 신은 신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크신 왕이며 유일하신 참 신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통치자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인간뿐 아니라 만물도 그분의 사랑과 관심 아래 있기에 만물도 주님을 노래하며 찬양합니다. 우리도 마땅히 주님을 노래하며 경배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과 위기가 불평의 이유가 되어 찬양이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